누가 나한테 대결을 걸었는데? 에? 너 누구야? 그래, 나, 뭐라고? 니 누구냐고? 아, 나는 30년 전에. 야, 나처럼 이렇게. 뭐야, 순간이동 해보라 말이야. 아, 난 못하는데. 에휴, 나를 가르쳐주신 스승님의 지팡이야. 이름은 메가엑스. 자, 너 이거 가져. 혹시 30년 동안 안 주는 건 아니겠지? 아이, 내가 안 주겠어? 근데 그걸 실제로 일어나게 만들다니. 너 배신자! 30년은 좀 오하긴 해. 뭐야, 살아있었어? 에이, 으아, 그. 뭐, 얘들아 일어나봐. 싸움이 시작됐어. 뭐라고? 싸움? 진짜로? 이거 놔, 이거 놔, 이거 놔. 예, 저들을 어떻게 할까? 그냥 내버려둬. 왜? 어쩌면 둘 중 한 명이 지면은 걔를 집중 공격하면 돼. 아하. 힘들다. 그치? 응, 그러니까 또 넘겨. 뭐? 이제 또 내가 있어 내놔. 에이, 야, 예, 야. 근데 쟤네들 필살기가 있는데 왜 필살기, 아, 필살기 아니라 기술. 왜 기술 안 쓰는 걸까? 신나라온이 또 편집하기 귀찮대. 아하. 죽어. 죽어. 저기 합의 좀 해보고 싶은데 합의. 뭐라고? 합의요. 지금은 저희 또봇이 적이거든요. 뭐? 또봇? 쳇. 내가 한만 컷이야. 어? 아저씨 또봇 모르잖아요. 아니, 이름이 짧으면 약하다는데. 뭐라고? 아, 아저씨? 나 결혼도 안 해봤단 말이야. 근데 그러니까 아저씨죠. 야, 에드브리치 알아? 당연하지. 에드브리치 기가트렉스가 아버지래. 아, 아들이 있었구나. 그래.
에휴, 알았어. 함께 가자. 좋아요. 나를 따르라. 또봇을 물리치겠어. 섀도엑스 좀 일어나라. 여기가 바로 또봇의 비밀 본부야. 또봇 아시는구나. 그래. 저기 봐봐. 어? 그냥 저기 감옥 같은 게 있는데? 내가 확인해볼게. 어떻게? 저기요. 아, 네. 무슨 일로? 저 여기서 일하고 싶은데요. 여기 일할 수 없는데. 아니, 부하가 되고 싶다고요. 부하? 왜 하필 부하를? 아, 제가 잘하는 게 있거든요. 뭘 잘하는데? 바로 니들 공격이다! 뭐야? 예? 팅! 네가 이렇게 말해놓고선 나는 너보다 빠르게 눈치챌 수 있다. 말 안 하고는 어떨까? 어이. 쟤 뭐야? <laughs> 내가 열심히 잡고 있다. 이럴 수가. 뭐야, 네가 확인해 본다며. 미안. 내가 확인해볼게. 대체 뭐가 들어있길래? 에? 이게 다 뭐야? 하얀 친구. 내가 다른 어이구, 떨어졌다. 내가 다른 메카니멀. 안돼. 야. 아, 아니.